안녕하세요, 행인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시흥시의 여행명소로 꼽히는 세 곳을 몰아보기 형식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흥 갯골생태공원, 연꽃테마파크, 물왕호수입니다. 먼저 갯골생태공원입니다. 시흥을 대표하는 생태공원 중에 하나고요. 이제 갯골생태공원으로 들어서는 입구입니다. 이 입구를 들어서니까 오늘 공교롭게도 경기둘레길 행사가 예정되어 있는 곳이었습니다. 들어서면서 왼쪽으로 갯길이 형성되어 있고요. 또 오른쪽에는 이렇게 물고기 조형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좀 더 안쪽으로 들어서면 이렇게 염전 지대가 나오는데요. 그 옆에 붉은 칠면초도 염생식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현재 남아있는 작은 염전시설이 조망이 되고요. 좀 더 안쪽으로 들어서면 이렇게 멋진 잔디밭이 깔려있는 탁 트이고 시원한 갯골 생태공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5층의 나무 건물로 이루어진 전망대가 자리하고 있고요. 거기서 왼쪽으로 조금 시야를 돌려보면 이렇게 바닷물이 들어오면서 형성된 고랑, 갯고랑이라는 갯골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시흥의 대표적인 명소, 그리고 경기도에서 유일하게 이곳 갯골 생태공원만 내륙으로 바닷물이 들어오고 나가고 하고 있다고 합니다. 갯골 생태공원을 충분히 즐기면서 이제 다음 목적지로 향합니다. 다음 목적지는 연꽃 테마파크입니다. 시흥시 농업기술센터에서 운영하고 있고요. 인근에 있는 관곡지의 상징성을 담아서 조성을 한 것 같습니다. 관곡지는 조선시대 강희맹 선생님이 명나라 사신으로 갔다 돌아오면서 이곳에 우리나라에 없는 연꽃을 최초로 시험 재배를 했다고 합니다. 쉼터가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서면 걷기 좋게 그리고 보기 좋게 구획을 정리하여 종류별로 연꽃을 심어놓은 곳입니다. 7월 초인데 지금 연꽃이 핀 곳이 많이 있고요. 지금부터 7월 말 그리고 8월 달까지는 아마 연꽃이 굉장히 화사하게 피어 있을 것 같습니다. 수련들이 피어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는 붉은 연꽃이 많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쪽은 또 하얀 연꽃이 눈에 띄고요. 이렇게 쉬엄쉬엄 연꽃 테마파크를 한번 둘러보면 힐링도 되고 또 아름다운 연꽃도 볼 수 있는 시흥의 명소 중에 하나입니다. 이 꽃은 풋꽃인지 꽃창포인지 잘 모르겠지만 연꽃하고는 다르게 피어 있고요. 연꽃 테마파크 안내문을 또 뒤로 하고 마지막으로 물왕호수에 들어가 봅니다. 시흥을 대표하는 넓은 호수 중에 하나고요. 대부분의 호수답게 주변에는 산책길이 있고 또 호수를 가로지르는 이렇게 멋진 목책다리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 물왕호수를 산책하는 것도 좋지만은 이 주변에는 카페하고 레스토랑이 아주 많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이나 연인들이 와서 즐기기에 좋은 물왕호수이고요. 근데 뜻밖의 이곳에서 민물 가마우지 떼를 목격했습니다. 백로하고 왜가리 속에 검은색의 민물 가마우지가 자리한 물왕호수였습니다.